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눌러주시고요. 꾹꾹. 저는 또또의 남자친구 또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제 친구 또또의 집에 갈 건데 저기 있는데 제가 또미한테 이 선물을 줄 건데 저기는 아이고 넘어졌고요. 어쨌든 저기네 집에 한번 가볼게요. 삐삐 또또. 어? 또미네? 자, 자 이제 우리 갈까? 뾰. 자, 이제 들어가자. 띵동 띵동.
아, 어서와, 또또. 어, 또미도 왔네.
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잠깐, 왜 너는 우리 집에 있는 거야?
아, 나 너네 집에 놀러 왔는데 너 기다리고 있었지.
아,
또미가 오는 줄은 몰랐고. 흐흐, 들어가자.
그래. 여기 내가 생각해보니까 선물 안 줬어. 어? 고마워. 차차차차차. 근데 얘 중심 진짜 재밌다. 중심 잡는 곰. 자, 여기 나도 선물 줄게. 고마워. 역시 너도 선물 줄 줄 알았어. 아, 한 개 남았는데? 선물. 기다려봐. 자, 여기 약속했던 그 비디오. 우와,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오빠들 노래 해야지. 아니, 들어야지. 들으면서 해야지. 나도 네 약속했던 더블 레이저. 와, 더블 레이저 공연이다. 고마워. 역시 너밖에 없다니까. 우와, 우와. 어쩌자저거, 어쩌자저거. 어쩌자저거.
야, 너네 뭐해? 이제 얼른 올라가자, 응?
네가 왜 거기서 또 나와?
아, 괜찮아. 아이, 아파라. 아, 이제 올라가자.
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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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, 조금, 나, 나, 나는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써줘, 써줘. 우와, 여기야. 우리 집, 우와, 잘 본다. 어, 어, 와, 아, 조심 좀 해야. 어, 고마워. 아니, 콜라 없나? 먼저 뒤쪽에 살펴봐야, 어, 안 꺼내. 진짜, 어, 꺼낸다. 어, 떨어졌는데, 어, 바로 콜라가 있네. 어, 다행이다. 마셔볼까? 우리 지금 이거
조심 좀 해야 좀.
아, 괜찮아요. 야! 아, 어쨌든 즐거운 한, 하루 보내자. 여러분들은 안 봐도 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이 세 개 다 재밌으면 바, 눌러주세요. 구독 구독! 알림 알림 안녕! 저도 안녕!
안녕. 안녕.